안녕하세요. 동동라이더스입니다. 혹시 지난 영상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밤낮 상관없이 오늘도 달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게 따라와 주세요. 오늘은 서울 야경을 감상하러 북악스카이가 아닌 곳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에 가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말 이번 연도 겨울은 그닥 춥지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역시 서울 야경은 반짝반짝 네온 사인들을 보는 맛이죠. 높은 곳에서 바라볼 때 작은 불빛 하나하나 모여서 어둠을 밝히는 경치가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일에 시달리다가도 한 번씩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내려다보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힘드실 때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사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랜만에 성동교 쪽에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달릴 때는 저 아파트 불빛들이 정말 이쁘게 보여요. 밤에 이 코스로 달리는 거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달려보세요. 풍경 감상하면서 평화롭게 가는 와중 제가 사고를 쳐버렸습니다. 가는 도중 저는 바보같이 갑자기 옆길로 빠져버렸습니다. 저 당시 이동이와 전화를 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소리 엄청 질렀습니다. 유턴을 해서 다시 이동이한테로 갔습니다. 꿀밤 맞을 것 같았는데 이동이가 참아주네요. 야경 감상하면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목적지 근처 카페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 아파트랑 집이 많아서 방지턱이 많네요. 이런 곳에서는 빠르게 달리시면 안 돼요. 물론 오토바이도 상하겠지만 갑자기 아이들이 뛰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천천히 달리시고 달릴 수 있는 곳에서는 풀로 땡기시고요. 카페가 어디 있나? 왼쪽? 아니네. 그럼 오른쪽? 또 아니네. 왠지 저기 위에 불빛 있는 데로 가면 카페가 있을 것 같아서 가보기로 했어요. 다행히 이디야 카페가 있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카페 안에 사람들이 많이 계시네요.
저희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2잔을 주문하였습니다. 저는 밖에서 기다리는데 저때 블루투스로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들리면 오케이 하라니까 바로 하네요.
들리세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2잔 주문한 걸 받으려고 하는데 직원분께서 아이스로 착각하셔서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나라 분들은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인 분들이 많아서 착각을 하신 듯 합니다. 추운 날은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좋은데 그렇죠? 이제 따뜻한 아메리카노 2잔을 테이크아웃하고 목적지로 고고 하겠습니다. 모자걸이에 딱 고정시키려는데 뭔가 불안합니다잉. 불안한 마음을 갖고 출발하였습니다. 이동아, 천천히 좀 가. 그냥 커피 버린다. 방지턱 무섭습니다. 방지턱 많던데.
나 왜 또 앵? 아니구나.
따뜻한 게 발에 느껴지는데 아메리카노 아니겠죠? 또 또 그냥 포기했습니다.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곳을 불빛으로 알려주네요. 네, 저희가 가려고 했던 곳은 바로바로 응봉산입니다. 이곳은 경사가 심해서 운전 조심하셔야 돼요. 모두 아시겠지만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도 속도를 올리시면 안 돼요. 올라가는 중간에 보이는 야경도 너무 좋네요. 얼른 정상에 올라가서 제대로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도착하고 계단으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구름다리가 있어서 한번 어린아이처럼 올라가 봤습니다. 재밌네요. 응봉산 클럽 개장이요! 이동이가 예전에 찍은 댄스 영상이라고 합니다.
대단한데요?
응봉산 클럽을 지나 계단이 보이네요. 이 계단을 올라가면 야경을 보실 수 있어요.
당고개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당고개 그 맨 꼭대기 알지? 그쪽인 줄 알았어.
벌써 힘든데요. 바이크만 타다 보니 저질 체력이 됐습니다. 막막하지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길이 정말 편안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마음이 편안했어요.
야경 보이시나요? 얼른 정상으로 올라가야겠어요. 출발! 무슨 일이 있으면 달려와 주신대요. 저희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지만. 이제 정상이 보이네요. 조금만 힘내서 가볼까요? 드디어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팔각정도 불빛이 비쳐서 이쁘네요. 숨 한번 돌리고 위에 올라가서 자리를 잡기로 하였습니다. 머리 조심이라는데 해당되나요? 슬프네요. 크, 야경 쥐기네요. 그런데 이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위에 올라와서 모퉁이 자리를 잡고 야경을 보는데 밑에 커플들이 내려가고 싶네요. 야경은 좋은데 왜 난 남자랑. 이동이가 그러네요. 전 남자랑 오고 싶은 줄 아세요? 그래도 좋은 공기를 마시고 이동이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조금 답답했던 부분이 뚫렸습니다. 이런 게 밤 나들이죠? 저녁 야경을 보다 보면 늦은 시간에도 저 많은 자동차들이 어딜 향해 가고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집, 회사, 모임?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자동차들을 보면 저희들 일상인 것처럼 다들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네요. 바쁜 시간 안에 조금의 여유를 갖는 시간이 있으시면 조금 더 하루하루 행복이 더해지실 겁니다. 이렇게 힘든 삶, 조금 더 본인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 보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